필리핀 사람이 자국인에게서 느끼는 실망과 애정의 교차에 대한 글을 보았습니다. 저도 필리핀에서 10년 거주하면서 느껴온 것과 같은 생각이네요. 첫번째 이야기와 두번째 이야기로 나누었습니다. 이 필리핀 사람이 자국인에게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저는 필리핀 국민으로서 제 조국 자체에 대해 증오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필리핀은 아름답고 자원이 풍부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른 필리핀 사람들에게서 제가 가장 싫어하는 점 몇 가지를 직접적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1. 공공장소에서의 무질서와 사생활 침해. 사람들이 공공장소에서 지나치게 시끄럽고 다른 사람들의 개인 공간을 침범합니다. 타인이 편안하고 안락하게 있을 권리를 존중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며 마치 그 공간이 자기 것인 양 행동합니다. 물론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규율과 질서 의식이 부족합니다. 2. 수준 낮은 엔터테인먼트 산업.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외국 콘셉트를 지나치게 많이 모방하여 예측 가능하고 조악한 저급의 2류 쇼를 만듭니다. 3. 부끄러운 수준의 즉석식품. 인스턴트 라면, 커피 등 즉석식품의 품질이 너무 좋지 않아서 이런 제품이 해외 진열대에 오른다면 부끄러움을 느낄 정도입니다. 럭키미가 최고의 라면이라고 생각했지만 인도미를 맛본 순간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4. 환경 및 자연 문제에 대한 무관심. 환경 및 자연 문제에 대한 관심이 매우 부족합니다. 길거리에 쓰레기가 널려 있고 제대로 버리라고 지적하면 오히려 화를 냅니다. 5. 물질적 성공에 집착하는 가족 문화. 친척이나 가족들은 종종 제가 부유한 외국인과 결혼하도록 부추깁니다. 저의 가치는 제가 얼마나 힘들게 노력했는지가 아니라 배우자가 얼마나 부유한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6. 특정 직업의 과도한 우대. 육군사관학교 PMA 출신, 변호사, 의사 등을 지나치게 미화하여 마치 다른 직업들은 모두 바보들을 위한 것처럼 취급합니다. 7. 쇠퇴한 과학교육과 상업주의. 90년대에는 누구나 무료로 시청할 수 있었던 시네스케라 같은 교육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이제 과학은 더 이상 대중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방송국들은 교육 프로그램보다 가십과 오락 프로그램에 더 많은 자금을 투자하는 슬픈 현실입니다. 8. 생명 경시 풍조. 다른 생명체, 특히 동물들을 그저 동물일 뿐이라고 여기며 존중하지 않습니다. 9. 이기적이고 현명하지 못한 투표 행태. 투표를 현명하지 못하고 이기적으로 합니다. 나라 전체가 아닌 자신이 속한 지역이나 주만을 생각합니다. 10. 지역 간의 우월주의.
지역 간의 우월주의가 존재합니다. 루손 사람들은 비사야나 민다나오 사람들을 비웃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11. 역사 유적지에 대한 무관심. 역사 유적지에 대한 존중이 부족합니다. 사람들은 그 중요성을 생각하지 않고 유적지에 낙서를 하거나 심지어 파괴하기도 합니다. 12. 자기과시적인 파해팔 태도. 파해팔 태도, 즉 자기 중요성, 나르시시즘 또는 과장된 자기 현시 욕구가 만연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기부한 것에 대해 생색을 내고 심지어 건물 벽이나 건축자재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려 합니다. 특히 정치인들이 이런 행동을 즐겨합니다. 또한 조금이라도 부유해지면 마치 자신이 정말로 중요해서 사람들이 그들의 사치스러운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할 것처럼 결혼식이나 파티를 지역 잡지나 신문에 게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13. 여성의 삶에 대한 편협한 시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여성이 결혼을 하지 않거나 아이를 갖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은 죄처럼 여겨집니다. 그리고 재정적, 심리적 양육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아이를 갖기 위해 출산을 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14. 무례하고 오해하기 쉬운 추측성 발언. 사람들은 모욕적일 정도로 쉽게 추측하고 단정합니다. 살이 쪘다는 이유만으로 임신했거나 결혼했다고 생각합니다. 소셜미디어에 게시물을 올리지 않으면 문제가 생겼다고 추측합니다. 나이 든 남자와 동행하는 모습이 보이면 그 남자가 사실은 자신의 아버지임에도 불구하고 자동적으로 돈을 노리는 젊은 파트너로 오해합니다. 사소하지만 매우 불쾌하고 짜증나는 일입니다. 15. 지나친 종교적 편협함과 맹신. 일부는 지나치게 종교적이며 다른 신념을 가진 사람들에게 불관용적입니다. 그들의 논쟁에서는 신이 항상 결론이며 종교 문헌은 의문의 여지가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무신론자는 길을 잃었거나 화가 났거나 혼란스러운 사람으로 간주됩니다. 최악의 경우 사탄 숭배자로 낙인 찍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앙에 대한 더 깊은 질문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며 종교 사기꾼들은 여전히 수억 페소를 벌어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가고 종교적인 명언을 게시하기를 좋아하지만 동시에 아무데나 쓰레기를 버리고 모르는 사람에 대해 험담하며 투자 사기로 번 수입을 자랑하기도 합니다.